네, 오늘 즈카르야 예언서의 말씀, 오늘 이 장 십사 절 십칠 절의 말씀 참 우리에게 큰 울림을 주고 계십니다. 십사 절에 보면은 딸 시온아 기뻐하며 즐거워하여라. 정녕 내가 이제 가서 너 한가운데에 머무르리라. 이렇게 말씀하시고, 또 십칠 절에 보면은 모든 인간은 주님 앞에서 조용히 하여라. 그분께서 당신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셨다. 예. 참 그 십사 절 십칠 절의 말씀이 이렇게 하나로 이어지게 되는 느낌도 들고요. 또 그 말씀이 오늘 복음 말씀의 어떤 예수님 말씀을 이해하는 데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어떤 믿음의 어떤 토대가 되는 것 같음을 이렇게 묵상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우리 십사 절에서 딸 시온아 기뻐하며 즐거워하여라 라고 했어요. 기뻐하며 즐거워하여라. 예. 이런 말씀을 들을 때 어떤 느낌으로 이렇게 내 가슴에 오는지, 예. 기뻐하며 즐거워하여라. 제가 우리 교우님들에게 나 안에 주님 사랑이 가득하다와 나 안에 주님 사랑이 가득하다와 또 하나는 주님 사랑이 나를 삼켰다 라는 거. 예. 물론 이제 같은 <clears throat> 어, 언어적인 그 고백에 있어서 물론 같은 그런 어떤 기쁨, 어떤 감사 이런 것이 이렇게 담겨 있지만은 주님 사랑이 나를 완전히 다 삼켜버렸다. 이때 터져 나오는 것이 기뻐하고 즐거함이에요. 기뻐하고 즐거함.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의 주체도 나 자신이 아니고 주님께서 초소에서 일어나심이죠. 거룩한 초소에서 일어나심. 내 안에서, 내 자신 안에 난 주님이 항상 머무는 걸로 나는 생각을 했었는데 주님 사랑이 나를 온통 다 삼켰어요. 이제는 오직 당신뿐이야. 기뻐함도 즐거함도 당신이야, 당신. 그분이 기뻐하시는 거, 그분이 즐거워하시는 거.
바로 내 스스로가 주님 사랑 안에 무로 온디 녹아 들어가 버리는 그런 어떤 기쁨, 감사 이런 것들을 다 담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같은 어떤 묵상을 하더라도 지금 표현했듯이 난 항상 주님께 열심히 다가가야 되겠다, 주님의 말씀의 진리를 늘 따라야 되겠다는 그런 관점보다는 주님 말씀이 나를 먹이신다. 주님이 나를 먹이시고 주님의 말씀이 당신의 진리로 항상 나를 쓰신다 라는 이 절대 믿음이 정말 소중하다. 이거 이런 부분들. 어, 그래서 딸 시온아 기뻐하며 즐거워하여라. 정녕 내가 이제 가서 너 한가운데에 머무르리라. 음, 예, 한가운데 머무르리라. 그래서 우리 이런 부분을 한번 <clears throat> 들여다볼 수도 있어요. 머무른다라고 하는 것은 머무르심을 전제하죠. 그분의 어떤 절대 사랑과 자비가 머무르시기 때문에, 그분이 나를 이루어내셨기 때문에 우리는 그 안에 머무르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머무름과 머무르심은 나눠질 수가 없죠. 함께하는 것이죠. 함께한다. 안이 없으면 밖, 바깥도 없는 것이죠. 바깥이 있다라는 것은 안이 있다라는 것이고, 예, 같이 가는 것이잖아요. 좋음이 없으면 싫음도 없죠. 싫은 것도 없죠. 좋음이 있다라고 고집하면은 싫은 것도 따르게 되는 것이잖아요. 이런 거. 내 마음에 든다라고 했을 때는 내 마음에 들지 않는 것이 있는 것이죠. 또 아직도 나는 내 자신의 어떤 지식의 개념 속에서 모든 사물과 대상을 이해하고 있다. 처음에 고백했듯이 주님의 사랑이, 주님의 진리가 나를 삼켜야 되거든요. 삼켰다. 이게 저거 교우님들이고 우리가 영성적으로 주님께 나아가는 하나의 믿음의 여정인 거죠. 그렇게 가야 되는 것이죠. 그래서 오늘 <clears throat> 예수님께서도 그 복음 말씀에서 우리에게 던져주는 것이 누가 내 어머니고 누가 내 형제들이냐 라고 말씀하시면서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이 내 형제요 누이요 어머니다. 네, 우리에게 굉장히 큰 걸 던져주고 계시죠.
아버지의 자비가 없다면, 아버지께서 나 안에 절대 사랑으로 머무심이 없다면은 형제도 누이도 어머니도 덧없는 것이죠. 덧없는 것. 먼저 내 자신 안에 주님의 거룩한 영이 살아 움직이시고 자리 잡고 계실 때, 그때 형제고 누이고 어머니뿐만 아니라 모든 이웃이 한 지체로서 움직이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사람이 사람에게 불신하며 의혹을 갖는다는 것은 또 어떤 관점에서 보면은 나는 아직도 내 안에 거룩한 영의 그 말씀의 울림에 내가 하나 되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것도 되는 것이죠. 내가 이, 어, 삶을 살아가는 데 있어서 늘 두렵고 불안하고 초조한 어떤 그런 감정의 흐름 속에 늘 놓여 있다고 하는 것은 나는 아직도 주님 사랑 안에 삼켜지지 않았다라는 것. 주님이 나 안에서 사신다라고 하는 절대 믿음이 부족하다라는 거거든요. 부족하다. 그때는 관계의 문제가 아니라 내 믿음의 문제다. 이런 부분들도 우리가 크게 통찰해 볼 수 있는 거, 이런 것이 오늘 복음 말씀에서 다 던져주고 있죠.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사람, 실행하는 사람. 그래서 오늘 그, 시, 그 십오 절 후반부에 보면은 너는, 어, 나는 그들 한가운데 머무리라. 그 다음에 그때에 너는 만군의 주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음을 알게 되리라. 어, 놀라운 그, 예, 말씀을 던져주고 있죠. 만군의 주님께서 나를 너에게 보내셨음을 알게 되리라. 그러면서 기뻐하며 즐거워하여라. 그래서 우리가, 어, 표현했듯이 좋은 일이 있어서 뭔가가 나에게 정말 해결이 되어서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아무리 큰 고통 중에 있다 하더라도, 어, 처절한 아픔 속에 있다 하더라도 주님의, 주님께서 사신다라고 하는 것, 영원토록 그 진리 안에 내가 머물고 있다라고 하는 이 믿음 하나가 우리에게 용약하게 하고 그 기쁨과 즐거움 때문에 모든 것을 주님의 이름으로 짊어지게 되고 주님의 이름으로 그 안에 못 박히기까지 되는 그런 기쁨과 즐거움, 감사, 어떤 절대 봉헌 이런 것들을 우리가 예, 고백할 수 있는 거겠죠. 그분이 나 안에 머무르심이 없다면 나는 머무름도 없다. 머무를 수도 없다. 내가 주님 사랑 안에 머문다라는 것은 이미 그분은 나 안에 머무르시고 계신다가 먼저 선행되는 것이죠. 이 진리. 예. 그래서 우리는 항상 내 삶의 여러 가지 어떤 굴곡된 흐름 속에서도 일어서는 것이죠. 내가 일어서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자비를 느끼는 거예요. 주님의 자비를 느낀다. 그게 바로 오늘 즈카르야 이 장 십칠 절에서 고백하는 거. 그분께서 당신의 거룩한 처소에서 일어나셨다. 이거 얼마나 큰 고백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조용히 그래서 기도하고 잠심할 때 바로 이거죠. 내 안에 사시는 그분의 거룩한 영이 일어나시는 것. 어, 그것을 바라보는 그 믿음, 그 감사는 얼마나 우리에게 크게 나를 움직이게 하는 것인가, 이런 것들도 함께 묵상해 보았습니다. 잠시 묵상합시다.